자, 여러분 다들 아시는 러브투게더 시프트 알고 계시죠? 그때 당시 3루 주자가 누구였을까요? 저 이대형이 있었습니다.
김기태 감독의 시구와 이대형 해설위원의 해설.
자, <laughs> 이렇게 다시 만나 뵙네요.
와. 러브투게더 시프트 비슷한, 네, <laughs> 위치인데.
아, 이범호 감독 뒤에 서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때 당시에 3루 주자는 저였습니다. <laughs>
아.
그날 당일날 해설을 했잖아요. 경기 전에 이범호 감독님과 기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시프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3루 주자는 저였습니다. 근데 모르고 있더라고요. 오늘 다 모였네요? 이범호 감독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범호 형이 우리 포수 뒤쪽에 가가지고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마운드에는 심동섭 선수가 있었고, 그 상황이죠. 기혁이 형이 잡히면서 지금 3루 주자 지금 저예요. 자, 태그 아웃되고 제가 3루 주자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자가 3루와 2루가 됐는데, 여기서 김상현 선수를 고의사구로 고르려고 하는데 심동섭 선수가 고의사구를 잘 못해서 뒤에 이렇게 넘기는 상황이 걱정되니까 김기태 감독님이 3루에 있던 이범호 현 감독님을 포수 뒤에 갖다 놓은 거예요. 왜? 송구가 넘어가더라도 범호 형이 뒤에서 백업을 해주는 역할을. 그래서 저도 태어나서 이런 시프트를 처음 봐서 당황을 하고 있었고, 우리 조범호 감독님과 수석코치님도 지금 당황을 하셔요. 이게 맞나? 이게 맞나? 그래서 모두가 어안이 벙벙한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지금은 고의볼넷이 있잖아요. 예전에는 없었어요. 볼을 포수가 옆에 빠지고 연속 4개를 던지는데 심심치 않게 투수들이 포수를 넘기는 상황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상황까지 여러분 벌어지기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그날 성적이 안타 4개, 볼넷 2개, 6출루 경기를 했어요. 1000안타를 돌파한 경기이기도 해요. 물론 지금 상황이 끝나고 마지막 타석에서 역전타였지만, 도루도 그날 제가 2개를 성공을 시키고 11년 연속 두 자릿수 도루를 성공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신경이 쓰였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는 3루에서 심동섭 선수가 마운드에 있으니까 어떻게든 홈을 노리려고 막 조금 좋게 말하면 좀 뭔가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고, 조금 얄밉게 얘기하자면 깐족깐족 됐습니다. 3루에서 막 스타트하는 척하고 막 뛰는 척하고 투수의 보크를 유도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홈스틸을 노릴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런 상황들이 감독님은 시야에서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투아웃 동점 상황에서 주자가 3루와 2루, 고의 볼넷을 1루를 채워야 하는데 3루 주자가 신경이 쓰였던 거죠, 제가. 아무튼 제가 필드에서 뭐 내야안타, 뭐 기습번트도 있고 움직임이 많았었던 날이었기 때문에 감독님이 어쩜 그날은 평소에는 저를 너무 이뻐해 주시지만 그날은 조금 제가 얄밉지 않았나, 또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시구까지 또 제가 해설할 때 또 KIATIGERS 감독님은 범호 형이 있었고 이범호 감독님이 있었고 이 세 명이 다 모인 조합이 재밌는 상황이었고, 여러분들도 지금의 시프트 장면은 다들 기억하고 계시지만 3루 주자가 누구였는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3루 주자가 저였다. 그리고 제가 3루에서 좀 깐죽깐죽 신경을 좀 건드렸다. 이렇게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대형이 먹는 장내 미생물을 연구하는 이뮤노바이옴에서 만든 프리미엄 유산균이고요. 식약처가 인정한 피부 면역 유산균 100억 보장, 근거 있는 포뮬러 유산균, 글로벌 기업 다니스코 프리미엄 균주 2종과 이뮤노바이옴의 IMB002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장도 편하고 피부도 굉장히 건강해지고 아이엠바이오틱스 피부 and 장 건강과 함께 챙기시길 바랍니다.